이것만은 포기할 수 없어.
그래, 그게 바로
제이세바 멀티밤.
아,
응.
멀티밤은 포기하면 안 되지.
응.
이거는 미니멀리스트 좋아할 거야. 왜냐면 여기 안에 미백, 주름 개선, 피부 재생 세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어.
아. 그럼 보통 미백 화장품, 뭐 주름 화장품 막 세네 개씩 쓰는데 그런 거 그냥 다 줄이고 요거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.
이거 있으면 다른 화장품 다 버릴 수 있네.
당연하지.
오.
그리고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도 않고
오케이.
그래.
이거는 마지막 끝까지 파서 안 써도 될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의사가 만들었단 말이야.
응. 응.
한국콜마에서 좋다는 재료를 다 때려 넣어가지고 마케팅으로 승부 보는 이제 밤들이 많은데 우리는 기능성으로 한번 승부를 해보자 라고 해서 만든 게 바로 제이세바 멀티 스틱 밤이야.
응. 응. 응.
요거는 피부 탄력 개선, 항산화, 자극 완화 등 아주 다양한 항노화 효과를 갖고 있어. 그래서 나 목이랑 이거 요런데 자기 전에 매일매일 발라주거든.
나도. 나 그리고 어디까지 바르냐면 그 복숭아뼈? 요런 데도 이제 약간 건조하면은 하얗게 일어나잖아.
아.
그래서 그런 데다가도 이렇게 슥슥슥슥 바르거든.
그래 그래. 우리 운전할 때 또는 이제 내가 곧 여행을 가 다음 달에 그때 이제 비행기에서 진짜 내가 무조건 챙겨가는 게 제이세바 멀티
음. 음.
맞아.
스틱밤이다.
어.
그래서 미용 시술 후 관리가 필요하신 분, 그리고 기초 화장에도 피부가 당기시는 분, 건조한 분 모두에게 추천해 드립니다.
네.
댓글 링크 타시고 가시면 구매 가능하고 오정TV 보고 구매했다고 배송 메시지 꼭 남겨주시기 바랄게요.
네.